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추천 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 같은 코인 분석까지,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팬데믹이 세계를 덮쳤고 주식시장은 요동쳤으며 실업률이 폭증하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지속됐습니다. 그러나 3월에 5,300달러였던 비트코인 가격은 현재 거의 18,000달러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9개월 만에 240%나 가격이 올라왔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역시 지금 이 가격이 너무 높은지 아닌지일 것입니다. 비트코인을 사기엔 이미 너무 늦었을까요? 단기 변동성을 제외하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향후 10년 이내에 비트코인 가격이 50만 달러까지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 앞으로 12개월 이내에 가격이 10만 달러까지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직도 비트코인 상승 여력은 아주 큽니다. 자산의 가치 평가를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산의 근본적인 구조를 이해해야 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은 현금 흐름을 창출해 수익을 냅니다. 반면 재화는 사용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이 산업의 수요와 공급에 묶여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관련해 결정을 내리기 전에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찬찬히 알아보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비트코인의 가치에 관해 자신의 관점을 정립하고 적절한 가격대가 얼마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2009년 세상에 처음 선보인 비트코인은 2018년까지는 수집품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비트코인의 기본 원칙에 상응하는 가치평가 방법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우월성을 기반으로 합의에 도달할 수 있을지 예측하기는 너무 이른 단계였죠. 비트코인은 현금 흐름을 창출하지 않는 기본 유틸리티로 개발되었습니다. 따라서 현금 흐름을 통해 가격을 예측할 방법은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유통 공급량은 계산이 쉽지만 변덕스러운 투기 거래로 수요를 추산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투기 수요가 폭증했다가 시스템을 빠져나갔을 때, 특히 2017년 ico 붐이 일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17년 초 900달러에서 같은 해 말 19,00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이후 2018년도 말에는 3,700달러로 다시 폭락했죠. 비트코인 반대론자들은 주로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을 공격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비트코인 고유의 마케팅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은 초기에 비트코인이 생존할 수 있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글로벌 네트워크로 운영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효율성을 세계에 알리는 마케팅 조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의 극적인 가격 변동이 반대론자의 관심마저 끌어모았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비트코인이 더 널리 채택되는 이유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2단계로 진입하기 전에 건전 화폐로서 정체성의 위기를 겪었습니다. 네트워크가 엄청난 거래량으로 인해 혼잡해지고 거래 비용이 폭등했던 2017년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확장성에 관한 토론으로 시작해 비트코인의 미래를 두고도 심각한 토론이 벌어졌었습니다. 결과적으로 2017년 8월 1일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하드포크를 진행을 했죠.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가 생겨났고 2018년 11월 15일에 비트코인 캐시 네트워크는 다시 한번 갈라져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사토시 비전으로 나뉘었습니다. 다행히 비트코인은 성장통을 겪으며 살아남았고 이후 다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공개 토론으로 인해 비트코인의 입지가 공고화됐고 비트코인을 보유한 주소가 늘어났으며 변동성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많은 면에서 놀라운 해였지만 비트코인이 중요한 단계에 도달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이 정서적, 경제적으로 압박을 받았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와 비트코인 백서의 발행 이후 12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경제에 돈을 푸는 것이 얼마나 손쉬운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단 3개월 만에 3조 달러가 풀렸습니다. 이는 2019년 미국 GDP의 14%에 달하는 돈이죠. 미국만 돈을 푼 것이 아닙니다. 2020년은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기 매우 어려운 해였습니다. 미국에서 중산층은 은행의 제로금리나 마이너스 금리를 택하거나 실물 경제가 휘청이는 와중에 연일 최고가를 갱신하는 주식의 불안감을 떠안은 채로 자산을 맡겨야 했죠. 다른 국가도 임금을 보존하는 데 안간힘을 써야 했습니다. 경제가 휘청이던 2020년 5월 11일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세 번째 반감기를 성공리에 지났습니다. 이를 계기로 코드로 미리 작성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순조롭게 이행되는 통화 규칙의 장점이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월스트리트를 포함해 전통적인 금융업계의 투자자들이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위험에 대비해 비트코인이 헤지 수단이 될 수 있으며 비트코인과 가장 유사한 금보다도 리스크 대비 보상이 월등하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과는 다르게 이번 가격 상승에는 기관의 투자가 두드러집니다. 스퀘어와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회사 자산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바꿨고 미국 통화감독청이 은행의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를 허용했습니다. 페이팔에서는 암호화폐 구매와 판매 서비스를 제공하고 피델리티는 자산의 5%를 암호화폐에 할당하고 암호화폐 엔지니어 채용을 2배로 늘릴 계획이죠. 주류에 편입하는 데 필요한 모멘텀이 생겨나고 있는 것이죠. 처음으로 비트코인 신뢰할 수 있는 합법적인 대안 자산이자 디지털 황금으로 소개되었습니다. 네덜란드의 튤립 파동에 비유되던 초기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점점 더 많은 사람이 비트코인에 관해 스스로 공부하고 투기 자산이 아닌 장기 자산 할당 옵션으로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일반적인 자산과 마찬가지로 수요 공급 계산법으로 비트코인의 펀더멘탈과 가격 범위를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을 갈 수 있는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그 존재하는 시나리오 지금 이 영상에 담기 너무 많기 때문에 하단에 카카오톡방 링크로 들어오시면 금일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통해서 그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